지금 이것은 오운육기 사상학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육십팔 년 아까쯤에 저 무신생이라겠죠.
예.
그러면 무신생에 제일 먼저 봐야 할 것이 윤달을 봐야 돼요. 그때 칠월 윤달이 들어있어요.
예.
칠월 윤달이 드러나서 본인이 아까 십일월 며칠이요?
사 일.
예, 십일월 사일이면은, 어, 거기다가 <clears throat> 일개절이 십오 일이거든요. 더해봤자 십일월 달이거든. 만약에 이십 일이 넘어지면 화인으로 바꿔집니다. 그래서 여기 칠월로 보면은, 에, 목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신년 이러면 여기서 딱 보면은 그의 해운이 말 그대로 사실은 무신이란 것은 쌍화장 해운이거든요. 그러나 여기에서 나오는 도표에 보면 신해, 예를 들어서 신해 여기서 봤을 때 십일월 그러면 목화장부거든. 배꼽 우으로는 화, 배꼽 밑으로는 이제 화거든요. 위에는 목이고 밑에가 나무거든요. 나무예요. 그래서 사람은 굉장히 정직한 분에 들어가요. 이렇게 정직하신 분들은 뭐가 있냐, 한마디로 말해서 마음이 석연치 않을 때가 있어요. 구진직거를 하라 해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딱 보면 나와요. 에, 목장부 그러면은, 자, 목장부는 시월부터 십일월이게요. 그래서 목장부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장부를 보면은, 에, 합이 들었다 안 들었다는 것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목장부의 근원은 사실은 눈이 좀 약하십니다. 눈, 그 다음에 간, 스트레스가 쌓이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화에 가면 심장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있어나서 네, 본인 스스로가 조심을 해야 돼요. 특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성격이 나와요. 성격이 이 목이란 것은 근본이 여자지만 모든 것이 완전 무결해야 돼요.
완전 무결해야 되고 사람이 근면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근면성실한 그 소유자가 이 남자 성질이 적인 사람 같으면 살인도 할 수 있어요. 한번 화가 나불면은. 그러나 후천성 화가 붙어나서 남자다운 남자, 그러니까 고집이 세고 근면 원청적인 남자의 성질을 후천으로 갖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딱 목장부를 보면은 위장이, 위장이 약하기 때문에 몸에가 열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 열이 많으면 매우 어, 기교가 많아요. 엄격하고 조용한 거. 그리고 또는 정력도 강하고 완전 무결한 편에 들어가요. 그래서 의지가 강한 법관형의 굳센 법관이다 그래요. 근데 애들 자식을 낳아서 키워도 그런 성격이 소유자가 되고, 여기는 이제 화인이라 이제 후천성을 보죠. 폐가 약하고 신경계통이 심하고 사람이 애교스러워요, 여자는. 그러나 자주 변동이 심해요. 그리고 사람이 화가 나면은 남자들은 줏대가 없어요. 막 승질대로 하니까. 그리고 주로 여자는 를 좋아한다. 남자 같으면은. 그러나 말이 많다. 이 양반은 남자의 사주의 천성이라면 행정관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딱딱 정해져서 나와버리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들어가면은 본인이 에, 목화장부라 딱 두 개를 합쳐놓고 보면은 사교성도 좋고 어, 마, 말이 아주 언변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clears throat> 덕이 있게 하고 용감하고 정직한 편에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본 사주로 들어가면 어떤 것이냐. 이제 본 사주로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음, 여기에 보면은 항상 유장을 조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비장, 비위에 맞지 않는 음식을 주의하시고, 특히 복부나 이 피부를 조심해야 돼요. 평생 살아가시면서.
그래서 이 양반의 이제 평생 사주가 나와요. 예, 목화장부다 그러면 사람이 재주가 아주 남보다 특출합니다. 재주가 특출하고 어디를 가도 권리행사를 하셔야 돼. 쫄병짓거리를 못합니다. 그 비우상해갖고. 그리고 권리행사를 하지만 중년에 재앙이 있으니 주의하라 그랬어요. 이제 중년. 그래서 무엇을 주의하냐 그러면은 나무 돈을 빌려준다든가 꿔준다든가 책임을 짓는다든가 짓거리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단 그 사람이 하도 날리면 백만 원 주라고 뭐 십 분지 일 말 그대로 십만 원 주면서 밥 먹고 차 비우고 잘 가거라 해버려요. 그놈을 서주면은 그 몸으로 갚아야 될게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을 안 하고 나면은 그런 데서 재앙이 잘 붙어요, 본인이. 그리고 몸고생이 많고 마음고생이. 그래서 여기서 이런 양반이 이런 걸로 해서 싸우거나 다투면 흉을 가질 수가 있어요, 몸에다. 그리고 학교는 높은 대학원까지 유학까지는 못 갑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노력하여 성공한다, 이렇게 나왔거든.
저도 잠깐만 십시오.
예, 그래서 이 양반은 저 자기가 노력을 했는 그것을 남이 몰라줘요. 밤에 걷는 것이기 돼야. 그리고 본인이 남자가 되었으면 시험을 보면 항상 장원급제를 해요. 그리고 동부서주한다. 어디 시간을 두고 가만히 쉬들 못한다. 그리고 한가로울 때가 없다. 더 중요한 것은 말을 할 때 엄격하고 행실이 법관 같아. 이것을 말을 이렇게 날리거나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습이 있고, 그리고 외교술이 능수능란하다. 그러나 혹 남자 같으면 에, 복잡하고 잘못하면은 이별 수도 있다. 이게 제일 큰 것이 인생이 살면서 생 이별 수도 있다. 그러나 관공서 출입을 범민하고 귀인 구격이다. 정말 정말 납품이 들어가야 돼요, 관공서에. 그리고 집안을 편안하게 하고 귀한 기공자를 하나나 둘을 낳고 또 더 나아가서 영화롭게 산다 그랬어요.
그러나 만약 관공서 출입을 하며 또는 수목사업을 하면 대길하다 하고 딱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양반은 이런 사업을 하라고 하늘이 딱 정해줘요. 그리고 출입을 할 때 말 그대로 된 것이 수목사업을 해야 대성공을 한다 그랬는데 대길하고, 그리고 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임종시 아들 둘이 이자종시는다 하고 딱 얘가 바꿔졌어요. 이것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운명이 끝날 때 자식 둘이 지켜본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래서 나온, 나온 이 책은 어떻게 이 사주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십시오.
예. 이 책은 오운육기 사상학이므로 오운육기 사상학이로 이 책을 보면은 첫째 그 사람의 성격, 급소, 또 그 사람의 모든 것이 행동 분야에 나와요. 그리고 이걸 알아야만이 사람을 지도를 하고 또 이걸 알아야만이 모든 사람들한테 덕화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함부로 난립을 해서는 안 된다 한 것이거든요.
이 책은 언제 만드신 겁니까?
그래, 예. 내가 절간했을 때 팔십 년도 초에 만들었죠.
이 책은 만세력이 없는 책이십니까?
아, 만세력이 있어야 되죠. 왜냐 그러면은 절기가 비끼나 불고 그 절기에 비껴져 가지고 공달 계산을 못할 때 이 만세력이 필요하죠. 이 책한테는. 그래서 이것은 볼 때에 아주 명확하게 잘 봐야 돼요.
그런데 원장님께서는 아까 네. 사주를 봐주실 때 만세력 없이 이 책만 가지고 지금 사주풀이를 하신 거지 않습니까?
예. 아, 여기서 이미 나와 있죠. 칠월 윤달이 들었다고, 저 양반한테.
아, 그러면은 이 책에서 만세력을 대체해서 볼 수 있는 비법이 안에 있는 겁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어느 사람이든지 이 책을 보면은 첫째, 그 사람의 급소와 성격과 앞으로 살아갈 길, 앞으로 그 마른 손까지, 그 사람의 병까지 싹 나와버리죠.
예. 음.
그래서 이것을 내가 만들어 놓고 난 게 절에서 쓰고 나니까 제일 먼저 이걸 가지러 온 사람이 사실은 풍수쟁이였어요. 그 다음에 가지러 온 사람들이 누구냐? 법사들하고 보살님들이 와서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돈으로 계산한 것이 아니라 이건 사람 봉사하고 인도하는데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돈 받고 이건 팔라고 만든 것이 아니요 그랬죠. 예.
그러면 원장님, 이 책의 비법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면은 원장님한테 배우러 오면 되는 것입니까?
예, 예.
예. 오늘 그 책에 대한 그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이래 찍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경수 원장님이십니다.
예.